가성비의 맛! It's 궁 셰프! 제가 집에서 궁상만 떠는 건 아닙니다. <laughs> 가성비의 맛을 위해서 이궁리 저궁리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다의 불로초라고 불리죠. 제철 식재료 찾아왔습니다. 바로 톳입니다. 톳입니다.
아,
톳. 선생님, 뭐 톳은 뭐 설명 필요 없잖아요.
네, 뭐 당연히 해조류니까 미네랄, 그다음에 섬유소 풍부합니다.
네.
근데 특히 톳에는 퓨코이단이라는 해조 다당류, 이놈이 특징입니다.
음. 아.
요게 항염, 항산화, 심지어 항암작용까지.
네.
그래서 혈압, 당뇨 같은 대사질환, 노화 방지에 대단히 좋은 재료가 되겠습니다. 제대로 오늘 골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잘하셨네요.
자, 여러분 이제 아직 놀라기에는 이릅니다. 톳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신체 시계에 멈춰드립니다. 바로 저당 톳밥입니다.
어.
저당.
네, 저당.
어, 요즘 유행이잖아요.
네,
예.
어.
저당밥이 유행이긴 한데 거기에 톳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부터 저당 톳밥을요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 저당을 위한 특수밥솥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어, 맞아요.
네.
네.
저는 오늘 특수밥솥을 안 사고도 저당 밥을 짓는 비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특수 밥솥을 사면 가성비가 올라갑니다.
네. 네.
그러면 궁 셰프가 아니죠.
그렇죠.
예.
저당 밥솥을 만든 대표님들께 우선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어.
저당, 네, 저당 밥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저는.
정식으로 사과하세요.
아, 그게 가능해요, 근데?
네.
자, 일단 쉽게 빠르게 가겠습니다.
어.
네.
쌀은 씻어서 삼십 분간 물에 불려뒀습니다. 그리고 생톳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밀가루 푼 물 있죠? 거기에 담가둔 후에 물에 깨끗이 씻어뒀습니다. 이게 밀가루의 흡착력이 있어가지고 톳의 불순물들을 빠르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렇죠. 아, 우리 낙지, 쭈꾸미 뭐 이런 거 씻을 때처럼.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 이제 먼저 톳부터 식초 한 큰술 넣고요.
아, 식초.
네.
또 식초를 넣으면 또 비린내 잡아주죠.
그렇죠. 이제 톳을 넣는데 십 초만 넣을 겁니다.
어. 십 초.
십 초만.
예, 십 초.
거의 데치는 수준이네요?
예, 십 초. 네.
데치죠, 데치.
데치는 거네요?
네. 십 초.
톳을 데치면 또 색깔이 이쁘게 나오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지금이 십 초예요.
아홉, 아홉, 열.
지금이 십 초예요. 아, 네, 네, 네.
아, 그래.
어, 자기 마음대로 십 초.
그리고 왜냐하면 아까 좀 늦게 들어갔어요.
아, 이쁘다, 이쁘다,
색깔이
네, 네.
이쁘다.
바로 나오네요.
아, 색깔 이뻐요.
네, 네, 네.
파릇파릇해졌어요.
찬물에, 네, 찬물에 좀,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좀 빼고요.
싹 얼른 헹궈주고.
밑간을 좀 해놓을게요. 소금 두 꼬집 정도.
아, 밑간, 두 꼬집.
네. 참기름을 좀 넣고 밑간을 좀 해놓겠습니다.
아, 소금하고 참기름만.
네. 이 톳을 그냥 넣는 것보다는 밑간을 해두면 밥의 감칠맛이 더욱 좋아져요.
음.
네.
아,
그렇겠죠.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드디어 저당 솥밥을 만들기 위한 작업 기술이 들어갑니다.
음.
음.
자, 냄비에 불린 쌀을 넣을게요.
음. 어?
그리고 센 불로 끓일 겁니다.
어, 센 불로.
네.
밥을 짓는데 물 양 조절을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지금?
자, 집중 타임.
어, 집중 타임.
집중 타임.
특수 밥솥을 사지 않고도 저당밥을 짓는 비법은 바로
바로.
바로 쌀을 국수처럼 삶는 겁니다.
그치.
아?
어.
밥이랑 국수랑 무슨 상관이에요?
이게 사실 요즘 건강을 생각해서 칼로리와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흰쌀밥은 포기 못합니다.
아, 그렇죠.
아이, 그럼요, 그럼요.
네.
아.
음, 그 윤기나고 촉촉한 흰쌀밥.
네. 저당 밥솥의 원리가요. 전분을 제거하는 걸로 칼로리와 탄수화물을 낮추는 거거든요. 밥을 국수처럼 삶은 후에 그 물을 따라 버리고 다시 끓일 거예요.
음.
아,
아, 한번 빼내는구나.
네. 자, 이렇게 끓고 있잖아요.
네.
이때 물을 살짝 넣어서 자, 끓는 걸 살짝 또 줄이고 또,
어, 죽이고.
아.
또 끓어냅니다.
아, 면 삶은 때처럼.
네. 네. 이렇게 딱 세 번만 하면 됩니다.
아, 삼.
죽도 밥도 안 되는 건 아니죠? 설마?
예?
아, 죽도밥도, 죽도밥도 안 되냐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요.
그럼 안 돼요.
연구한 레시피입니다. 궁상연구인협회에서 이미 좀 인증을 받은 저당 솥밥 만드는 방법.
아.
네.
궁상연구협회.
또 끓죠?
네.
또 끓어.
또 끓으면 또. 이놈.
아, 또
어, 두
어?
죽이고.
번째입니다.
두 번째 죽여요.
어.
혹시나 이제 밑에 깔려있는 밥이 눌러붙을 수 있으니까 살짝 저어주는 정도.
어, 한번 저어주고.
네, 저어주는 정도. 자, 세 번의 찬물을 넣어서 끓여낸 상태고요. 이제 걸러낼게요. 그리고 찬물로 바로
음.
아, 바로,
아,
아, 씻어.
바로 씻어요.
아, 찬물로 또 씻어요. 아, 이렇게 밥 짓는 건 처음 봐요.
당을 싹 씻어내립니다.
어, 그렇겠죠.
네.
어, 이렇게 삶았는데.
네. 여기서가 중요하죠.
아, 여기서가?
쌀을 냄비에 넣고요.
네.
윗면을 평평하게 이제 만들어 놓을게요. 네, 만든 다음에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
물의 양, 물의 양.
물양.
물의 양 중요하죠.
아, 물의 양? 음.
소주잔으로 두 잔만 넣겠습니다. 이 정도를 넣고 톳을 위에 또 얹겠습니다.
아니요, 그 정도. 아, 위에.
뚜껑을 닫고 약불에서 십 분간 익히겠습니다.
응.
약불에서.
아, 약불에서 십 분간.
네.
한국인이면은 밥심을 절대 포기 못 하잖아요.
네.
먹지 못하죠.
밥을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따뜻한 이, 어, 모글모글 연기 나는, 네, 김 나는 그런 밥을 원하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찬밥을 드셔야 됩니다.
좋아져. 어?
찬밥이요?
찬밥?
네.
어, 따뜻한 밥을 먹어야 되는 거
차갑게요?
어, 진짜?
아니었어요?
네.
아니, 밥이 온도가 바뀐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나요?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냉동밥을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맞습니까?
네.
아,
그게 바로 저항성 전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밥을 식히면 어, 전분의 구조가 바뀌면서 흡수가 힘든 전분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소장에서 흡수가 안 되고 대장으로 대부분 내려갑니다. 그래서 어, 흡수가 덜 되니까 비만에도 좋고 혈당 관리에도 좋고 장내 유익균의 증식에도 저항성 전분이 대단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 영양과 당뇨병이라는 그 저널이 있습니다.
아,
거기서 뚱뚱한 당뇨, 비만 당뇨 환자들한테 저항성 전분을 먹게 했더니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됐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입니다. 네.
그럼 냉동을 했다가 다시 데펴 먹는 거예요? 아니면 냉동했다가 그냥 식힌 채로 먹는 거예요?
그게 팁이 있습니다.
응.
그 밥을 해놓자마자 바로 올려버리면 어. 효과가 없습니다.
어, 그렇죠.
아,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천천히 상온에서 식히고 또 그것을 냉장고에 또 넣어뒀다가 그러고 나서 냉동실로 보내야 됩니다. 이게 팁이에요.
아,
바로 밥을 하자마자 냉동을 하면 이 전분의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서 이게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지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바로 밥 한 걸 냉동실로 보내면 살찝니다.
네.
아,
저는 요즘에 현미밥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자주 먹는데 이상하게 먹고 나면 소화가 잘 안 돼요.
아, 맞아요.
네, 현미밥이 이 피트산 때문에 그래요. 껍질 속에 있는. 이게 되게 위장이 약하신 분들한테는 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제 꿀팁은 현미는 발아시켜서 싹을 틔워서 먹어라.
아,
발아현미로.
아,
그러면 이게 식감도 부드러워지고 소화 흡수도 잘 됩니다.
아, 발아현미.
자, 일단 십 분이 지금 지났고요.
예?
오 분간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오 분간 또 뜸을 들여요?
네, 오 분간 뜸을 들이면 돼요. 십 분, 약불에 십 분, 오 분 뜸. 자, 뜸이 잘 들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아.
잘 됐나요?
아, 네. 잘 됐습니다. 네, 잘 됐습니다.
어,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 와우.
뭐, 톳이 들어갔기 때문에 양념장만 있으면 뭐 다른 반찬 필요 없습니다.
아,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저당 톳밥이 완성됐습니다.
일단 톳은 소금과 참기름으로 밑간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밥의 감칠맛이 살아난다고 해요.
음.
불린 쌀을 센 불로 끓여서 국수처럼 삶아줍니다.
네.
음.
찬물로 헹궈준 쌀에 물과 톳을 넣고 약불 십 분, 오 분 뜸들이면 완성입니다.
뜸들이.
네. 자, 다 함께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너무 좋다.
어, 냄새는 뭐 맛있는데요?
음.
어, 냄새 좋다.
와. 음. 어머, 간이 딱 좋네.
어.
맛있어.
음, 전분기 뺀 걸 크게 못 느끼겠는데요?
못, 못 느끼겠죠?
음.
음, 이 오독한 톳의 식감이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음?
와.
톳이 오돌오돌 씹는 맛도
음.
네네.
살아있는
찬물 붓고 끓이고 찬물 붓고 끓이고 하면서 아마 식감이 더욱 쫀쫀하실 거예요.
너무 맛있어.
다 먹었습니다.
톡톡 튀는 맛.
와.
이렇게 먹으니까, 아, 살 빠질 것 같고 죄 안 짓는 것 같고.
네.